될 것 같아요. 오늘 수고해주실 모델분들이십니다. 그리고 이쪽은 청그룹 담당자 신하준 씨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본 중에 베스트 컷들로만 선별해서 한국과 중국 홈페이지에 동시에 릴리즈될 겁니다.
한류가 대세라 중국 쪽에서도 이번 종합몰 런칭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요. 중국 쪽에서도 한국 제품 좋다는 인식이 있어서 한국 제품에 대한 기대감이 높고요.
그거야 다 아는 사실이지만 판매 실적을 높이기 위한 전략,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전략이라. 전략은 모르겠고 물건을 있는 그대로 파는 건 장사꾼이죠. 사업가라면 판타지를 팔아야 되지 않겠어요? 바쁜 걸은 날 바보로 하나 보네.
신하준 씨가 바보는 아니었네. 스마트 보이?
전략걸?
좋다. 아이 좋다. 아이 너무 좋다. 좋아요. 조금 더 스마일 좋아요. 자, 자 갑니다. 하나 둘 하이 좋다. 너무 좋다. 자 갑니다. 자 좋아요. 좀 더 액티비티하게 커플 사진으로 갈게요. 자 우리 먼저 우리 핑크 자기들부터. 자 좋아요. 하나 둘 하이 좋다. 아 조금만 더 스마일 스마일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퍼플 자기들 갑니다. 자 하나.
쇼핑몰 사진들은 좀 더 다양한 각도에서 여러 가지 컷들 많이 부탁드릴게요. 저 실장님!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포인트여서 클로저 컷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뒷모습 컷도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자 뒷모습 갈게요. 뒷모습 좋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하이. 자 좀 더 스마일. 자 갑니다. 자 하이. 아, 조금 더 내추럴한 느낌 살려주시고요. 자 하이 하이. 자 좋다 좋다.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